자, 공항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들, 오늘은 수학책 백 쪽, 백일 쪽 할 차례죠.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했던 거는요, 어림하는 방법이었고요. 오늘은 원의 넓이를 직접 구해보는, 어떻게 하면 어림하지 말고 최대한 가깝게 넓이를 수학적으로 풀어볼까, 네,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 거기 보면 준비물 오가 필요해요. 준비물 오. 이거예요. 요 모양의 준비물 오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거 선생님이 뜯었어요. 근데 뜯지 않아도 돼요. 어, 그냥 편하려고 뜯었는데요. 뜯지 않아도 되고요. 왜냐하면 이거 스티커니까 뜯지 않아도 괜찮아요. 예, 여기서 바로 여기 붙이면 붙이는 거니까 뜯지 않아도 편, 괜찮습니다. 요렇게만 뜯어 놓으세요. 네. 자, 그래서 원의 넓이를 구할 때 어떤 도형을 넓이를 이용할 수 있는지 말해 볼게요. 여기 그림을 여러분들 쭉 보면 이거 원을 여덟 등분하고 열여섯 등분하고 서른, 삼십이 등분하고 육십사 등분을 했어요. 그러니까 육십사 등분 해서 이렇게 자잘하게 잘라가지고 붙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 지금 한번 붙여볼게요. 여덟 등분해서 여덟 등분 한 거를, 아, 이게 여덟 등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붙이냐? 피자 모양처럼 잘리죠? 그래서를 이렇게 붙여보는 거예요. 교대로. 이렇게 붙였으면 하나, 초록색 하나 해가지고요. 이번에는 철구색 하나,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래야 눈에 잘 띄니까. 이런 식으로 붙여볼게요. 음. 이렇게 하나, 또 이렇게 하나. 직접 붙여보세요. 붙이는 과정이 도움이 됩니다. 직접 해보는, 어떻게 해서 이게 원의 넓이가 나 뭘 구할 수 있는지 붙이는 과정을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 차이가 있어요. 나중에 이해도에. 그러니까 직접 해보세요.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렇게 붙이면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붙였어요. 네, 선생님이랑 조금 다르죠? 조금 다르게 책이랑 좀 다른데, 어쨌든 이게 어느 도형에 가장 가깝다고 볼 수 있을까요? 완전히 그 도형은 아니지만, 네, 평행사변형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이번에는 열여섯 등분 하는 걸로 붙여볼게요. 마찬가지로 그대로 연두색 하나, 살구색 하나 이렇게 딱 맞춰서 여러분들도 붙여보세요. 붙여볼게요. 음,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음. 음, 음, 음. 자, 붙입니다. 열심히 붙이고 있죠? 여러분들도 붙이고 있어야 돼요. 중간에 조금 안 맞게 벌어진 부분인데 최대한 안 벌어지도록 세심하게 붙여보세요. 그런 노력의 시간이 아주 좋은 거예요. 최대한 맞게 붙이려고 어, 깔끔하게 붙였, 이번에는 하나는 굉장히 깔끔하게 붙였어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은 더 잘 붙였겠죠? 손이 두꺼워서 못 붙여요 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거는 말도 안 되는 <laughs> 핑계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십육 등분 한 거를요, 붙여봤는데요. 붙이고, 아직 붙이고 있어요. 안 떨어지네. 자, 지금 마지막 거를 붙였습니다. 아까 여덟 등분 한 거랑 이제 비교해보면요. 마찬가지로 어떤 도형이죠? 사각형 중에서 평행사변형에 가깝죠? 그런데 아까보다는 좀 더, 좀 더 이게 직사각형 틱해졌어요. 그렇죠? 직사각형처럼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우리가 스티커로 붙이, 붙임딱지로 붙이니까 십육 등분까지 했는데요. 이걸 더 나누는 거야. 더 이렇게 더, 더 나눴을 때는요. 책에 있는 것처럼 삼십이 등분, 육십사 등분 이렇게까지 할 수 있어요. 더 할 수도 있죠. 삼십이 등분, 백이십팔 등분까지도 할 수 있고. 그러면 점점 더 어떤 도형에 가까워지죠? 점점 더 음, 직사각형에 가까워지죠. 그래서 원의 넓이를 구할 때는 어떤 사각형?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할 수 있겠죠. 직사각형의 도형을, 직사각형을 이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없이 잘라 붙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육십사 등분에 제, 끝나지 않고 이걸 확대를 해가지고 큰 원으로 백이십팔 등분 그, 그 이상으로도 해보면 점점 더 직사각형이 되고, 이 빨간색이 여기다 하나씩, 요거 하나, 요거 하나가 요거 하나로 갔죠. 그죠? 여기 하나가 여기 큰 데로 여덟 등분 한 거 보면 여기 하나로 갔죠. 여기 하나. 그쵸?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로 갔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빨간색이 이쪽으로 갔고 파란색이 이쪽으로 갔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면 여기 빨간색이 이쪽으로 갔고 파란색이 이쪽으로 갔어요. 근데 이거 전체가 우리가 뭐라 그랬죠? 두 글자로? 원주라고 했죠. 원주인데 원주의 반이죠. 그래서 우리가 원주의 이분의 일이 여기로 갔고 나머지 이분의 일은 여기로 있네요. 그렇죠. 네, 그게 지금 이 번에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요거. 요거는 여기서는 이거고 여기서는 이거예요. 여기서는 요거고. 요거는 우리 어디서 왔어요? 여기서 왔죠? 여기서, 여기서 왔죠? 이건 뭔가요? 반지름이죠? 여기서 봤을 때는 평행사변형의 옆, 옆, 옆인데 점점 더 직사각형이 되면서 마치 직사각형의 가로처럼 돼버렸어요. 그렇죠? 여기가 반지름이 됩니다. 그렇지? 음, 반지름이 되죠. 그래서 지금 그게 지금 한 게 바로 백일 쪽의 이 번에 있습니다. 백일 쪽 이 번 바로 넘어가 볼까요? 자, 원을 하나씩 잘라서 이어붙이면 직사각형이 됩니다. 이 직사각형을 이용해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되어 있죠? 그래서 직사각형의 가로는 무엇이었죠? 원주의? 원주의 이분의 일이었어요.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직사각형 세로는 원의 무엇과 같나요? 뭐였죠? 우리가 반지름이었죠. 여기서 여기 요렇게 요렇게 갔죠. 네, 반지름이 됩니다. 그래서 한없이 잘라붙이면 결국 직사각형 모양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직사각형 넓이나 이 원의 넓이나 결국 같아지거든요. 그러면 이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요. 가로, 가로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에 반지름을 곱하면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나오고, 이 직사각형 넓이는 그 원의 넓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원의 넓이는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이다라는 우리 공식을 하나 찾아냈어요. 네, 찾아냈습니다. 근데 이걸 좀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똑같은 거는 똑같은 거끼리. 그래서 이 원주가 우리가 배웠죠. 원주율 곱하기 지름이었죠. 원주율은 정해져 있어요. 네, 삼 점 일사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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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해져 있죠. 네, 항상 정해져 있어요. 원주율 곱하기 지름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그래서 원의 넓이는 원주율 곱하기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인데, 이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은 다른 말로 하면 반지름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 요거를 요렇게 옮깁니다. 뭐라고? 반지름이라고 옮겨서 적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적고 반지름 지름이라고 적고, 어, 하나 빠졌죠? 뭐가 빠졌어요? 원주율 요거 빠졌네요. 요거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곱하기만 있으니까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곱하기가 있으니까 순서 상관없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공식이 하나 나왔네요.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을 하면 되, 되는구나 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네, 원주율을 하면 돼요. 반지름만 알면 원의 넓이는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원주율은 정해져 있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원주율을 이렇게 정해, 정해주죠. 원주율은 삼이라고 줬어요. 삼 번에서. 자, 여기 육십이에요. 뭐가? 지름이 육십이에요. 지름이 육십이니까 반지름은 삼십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삼십 곱하기 삼십 곱하기 원주율 삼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요거 좀 더 크네요. 팔십이 지름이니까 사십이 반지름이겠죠. 사십 곱하기 사십 곱하기 삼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천칠백이고요. 자, 풀어봅니다. 그 다음에 사천팔백입니다. 각자 푼 걸로 매겨주세요. 그 다음에 수학김책 칠십 쪽, 칠십일 쪽도 풀어보세요.